제자 야고보와 요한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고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꾸짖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난해주에는 어떤 고대 사본에는 오십오 절 끝에 다음 말이 있음. 이르시되 너희는 무슨 정신으로 말하는지 모르는구나. 인자는 사람의 생명을 멸망시키러 온 것이 아니요 구원하러 왔노라 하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불을 내려 멸하기를 원했던 제자들에게 너희는 무슨 정신으로 말하는지 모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정신없는 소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예수님은 사람을 멸망시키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즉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불을 내려 사람을 멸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과 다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의 말씀도 눈에 보이는 불에 대한 말씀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증인과 하늘에서 내리는 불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